그래서 내가 질량 질량 하면서 내 영혼의 질량을 갖추라는 거야. 질량을 갖추면 네가 스스로 어떻게 자연의 간섭을 안 받고 어떤 사람에도 간섭을 안 받고 모든 자연의 원리라 근본을 알기 때문에 자연의 근본 힘을 네가 다 쓸 수 있다. 왜? 하늘은 너한테 다 줘놨다. 네 말하는데 정확하게 이루어진다. 근데 뭐 부탁할 게 뭐가 있어요? 자연의 힘을 다 가지고 있는 홍인간들이. 네가 실력이 부족해서 네가 못 쓰고 있는 거지. 하늘의 힘을 다 줘놨다니까.
하늘의 힘을 다 주었는데, 못 썼던 것 중에 멘토님이 <laughs> 발견하신 거 하나만 좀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
못 쓰는 이유가 딱 하나밖에 없죠. 내 욕심으로 살 때.
음,
어떨 때 하늘의 힘이 미치냐면요. 내가 상대를 위해서 살면요. 하늘의 힘이 정확하게 미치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지구에 있는 모든 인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사냐면 내 욕심으로 살아가요. 남을 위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 왜? 자연의 근본을 모르기 때문에. 그럼 내 욕심으로 내 자식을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내 자동차 사야 되고, 내 아파트 몇 채 사야 되고, 내 돈 좀 벌어가지고 해외여행도 다녀야 되고, 전부 다 어떻게 사냐면 내 욕심으로 지금 살고 있는 거지 상대를 위해서 늘 사람을 이렇게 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하늘의 힘을 못 써. 그래서 멘토가 간단 요약하게 브리핑 해주면 어떻게 하냐면 내가 하늘의 힘을 쓰려면 내 앞에 오는 사람을 위해서 늘 그 사람을 이롭게 만들어라. 그러면 니는 하늘에 있는 모든 힘을 땡기다가 저 사람을 갖다 이롭게 만드는데 저 사람이 좋아진 만큼 니도 정확하게 어떻게 하늘의 성부를 다 받게끔 돼 있다. 지금 후천시대 성부는 니한테 직접 주는 게 아니고 네 앞에 어떤 사람을 보내는데 저 상대를 위해서 네가 노력해 살면은 상대가 즐거운 인생을 펼쳐갈 때 니는 기쁜 생활을 분명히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어주는 거죠. 근데 왜 하늘의 힘을 쓸 수 없어요? 물으면요. 전부 다 내 욕심대로 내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너는 하늘의 힘을 절대 쓸 수가 없다. 근데 내가 상대를 위해서 내 인생을 살고 있고 상대를 널 이롭게 만들고 있으면요. 너는 하늘의 힘 있는 힘을 갖다 전부 다 어떻게 갖다 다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요 차이점이거든. 그럼 간단한 거지. 내 욕심은 내를 위해 살면 너는 하늘의 힘을 갖다 0.1mm 쓸 수가 없고 네 앞에 오는 상대를 위해서 네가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고 있으면요. 니는 하늘의 힘을 다 쓸 수 있고 신들의 힘까지 전부 다 운영할 수 있는 힘이 다 있다. 그 멘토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내 욕심으로 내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내 앞에 오는 상대 인연들을 위해서 내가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내 힘은 어디서 나오냐면 자연이 스스로 다 어떻게 다 이루어지게끔 만들어준다. 왜? 내 욕심으로 사는 게 아니거든. 나는 내 앞에 오는 사람을 위해서 내 욕심 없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당신을 위해서 노력하기 때문에 당신이 잘 되면 나는 된 거거든. 이렇게 인생을 사는 사람 우리는 뭐라 한다? 멘토라고 공인이라는 거죠. 공인들은 자연에 있는 신들의 힘들 모든 힘을 다 쓸 수가 있어서 다 이루어지게끔 돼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중국에서 전화 왔어요. 멘토님, 내가 이거 물어볼 건 아닌데 내가 몸이 너무 아파요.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고 있으면 다음날 좋아질 겁니다. 전화 왔는데 너무 좋아졌다는 거라. 그러면 자연의 힘이 중국에 있다고, 저 미국에 있다고, 저 이태리에 있다고 안 하느냐. 정확하게 가는 거죠. 뭐가 돼요? 그죠? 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게끔 돼 있다. 왜? 나는 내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너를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너가 한 뜸이라도 바르게 인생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으면 대자연은 정확하게 하나님을 살펴주게끔 만들어놨다. 그래서 신과 신들이 정확하게 어떻게 돼? 작용을 다 하게끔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저 브라질에 있어도 아프리카에 있어도 저 중국에 있어도 미국에 있어도요. 멘토가 법이 나가면 정확하게 어떻게 돼? 이 사람이 한 뜸이라도 받아들이고 노력한다 그러면 정확하게 어떻게 돼? 이루어지게끔 돼 있다. 네가 환경이 안 좋아지면 환경이 좋게끔 만들어줄 거고, 네가 어디 몸이 아프면 몸도 분명히 나서줄 것이고, 정확하게 성부를 다 주게끔 돼 있는 거죠. 왜? 내 욕심으로 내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나는 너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너를 위해서 살 때 모든 자연에 있는 신과 신들의 힘을 갖다 전부 다 스스로 어떻게 돼? 다 운영을 다 할 수 있는 그 원력을 다 가지고 있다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전화 왔더라고 중국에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게 말이 돼요 이러면서 나 이해가 안 된다면서. 그죠? 멘토가 한 사람인데 나중에 어떤 사람이 아프다 해가지고 가만히 있어봐 내가 갈게요. 중국 티켓 끊어가지고 비행기 타고 저 날아가가지고 앉아보세요. 어디 짚어보니까 어디 아픈데 요거 의사, 이건 그냥 일반 의사들이 하는 거죠. 그죠? 멘토와 공인이 되면요. 뭐 해요? 내 안에서 법이 나가면 자연이 스스로 다 운영이 다 되게끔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가지고 왕진 안 해도, 그죠? 약 하나 안 먹이도 스스로 다 몸이 다 좋아지게끔 돼 있다. 왜? 네가 지금 한 뜸이라도 내 인생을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노력한 걸 멘토가 스스로 알기 때문에 네한테 법이 나가는데 그 법이 전부 어떻게 된다? 다 이 자연을 갖다가 운용을 다 하게끔 돼 있다. 이게 정확하게 다 이루어지게 돼 있죠. 멘토가 법이 나가는데 자연이 가만히 있어요. 그냥 방치했어요. 니는 네 말이고 네 법이고 나는 뭐 움직일 생각 없다. 이렇게 자연이 움직인 게 아니고 정확하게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노력해 살 때 자연의 힘은 정확하게 어떻게 저기다 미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저 은하계에 내가 가더라도 그 은하계에서도 이 지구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내 인생을 한 뜸이라도 바르게 인생을 살아가는 노력한다 그러면요. 저기 천상에 있는데도 내 에너지가 니한테 정확하게 다 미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까 내 첫 마디 그 말 한 거라. 아무리 저 은하계에 멀리 떨어져도 신들은 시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 원력이 너한테 다 미치게 돼 있다. 그래서 네가 목안나에 성장하고 네가 부자연스럽게 성장하지 않고 내 인생을 한 뜸이라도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거든. 내가 천상에 있더라도 이강무 멘토가 정확하게 네한테 에너지를 줘가지고 네한테 성부를 다 줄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시공간이 없는 거예요. 그죠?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벅차요, 지금 감정이.
그죠? 그래서 신 공부하는 거 누구 공부하는 거예요? 내 자신이 누구임을 알라고 공부하라는 거죠. 내를 아는데 신들은 모를까요? 우리 조상 선조님들은 모를까요? 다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상 선조님들 생각하면 스스로 가슴이 뭉클한 거라. 왜? 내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전부 다 어떻게 인생을 다 못 살고 전부 다 집착과 한을 남기고 전부 다 희생하는 삶을 살다 갔거든. 그거 안다 그러면 이 홍인간들 태어나기 위해서 그렇게 어떻게 노력을 했던 거죠. 그 자신을 어떻게 내 조상 선조님을 갖다가 알고 있는 거라 지금. 바르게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지. 그러면 조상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야? 아니면 조상한테 무릎 꿇고 빌어야 되는 거예요? 답은 딱 나오는 거죠.
살고 그분들이 윤회하셨을 때 제가 만들어 놓은 세상에 편하게 새로운 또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고 가야 되는 게 제 몫이고.
그렇죠. 멘토는 우리 오는 인인들뿐만 아니라 우주에 있는 모든 신들의 속에 살 거거든요. 혼신을 다해서 살기 때문에 이 신들이 전부 다 해탈하도록, 업을 소멸하도록, 다시 윤회할 수 있도록 어떻게 돼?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법문을 하는 거라. 신들도 같이 들어야 되는 거거든. 그래 신들도 공부하는 것도 재밌고, 제자와 같이 활동해가지고 뭔가 사회 활동하면서 사회에 존경받는 일을 하면서 신들이 그 공답으로 어떻게 해탈돼가지고 다시 멋진 육신을 받아가서 어떤 좋은 세상에서 윤회하는 것도 신들한테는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그 신들이 그걸 알게끔 만들어줘야 되거든. 그러면 신들도 어떻게 제자와 같이 사회활동 열심히 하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멘토님은 되게 목이 터져라 크게 법문을 계속 해주시고 계시는데 자꾸 움츠려드는 제 모습을 발견했고 자꾸 조금만 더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자꾸 채찍질하면서 나아지지도 않은데 막 그러고 있는 <laughs> 제 모습, 저희 같이 공부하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뭔가 잘못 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에 좀 여쭤봤었고, 오늘 너무, 너무 큰 법문 일부러 저한테 더 에너지 쏟아 주셨던 것 같고, 앞으로 제가 무엇을 멘토님과 풀어가면서 알아가면서 공부를 해나가면서 제가 어떤 인생을 이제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지도자라고 항상 가르쳐 주시는데 지도자답지 않게 자꾸 살려고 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늘은 100% 내 영혼에 들어왔을 거예요. 그죠? 조금 조금씩 먹었던 게 오늘은 100% 들어왔을 거예요.
네.
그 내 영혼에 속 지금 담아놨거든. 그것만 다 가지고 있으면 되지.
정말 크게 제가 이 업을 하더라도 정말 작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그 다음 세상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 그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공부를 하면서 새로운 패러다임의 이 업을 만들어 나와서 이쪽 업에 있는 사람들이 뭔가 변화할 수 있는 그런 걸 제가 만들어 놓는 사람이 돼야겠다.
그렇죠. 그게 작은 출발점이에요, 지금.
그것들을 위해서 내가 내 자리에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이제 안 거죠. 오늘 그렇게 저한테 힘을 주셔서.
그죠? 내 그 가게를 하면서 내 그 가게 업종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바르게 이끌어주는 힘이 있는 거예요. 왜 그래서 내 세미나 강의할 수 있거든.
네, 네.
그죠? 내가 그 멘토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전부 다 그 사람들은 다 기본이에요. 기본을 갖다 내가 바르게 이끌어주면요, 인류에 있는 모든 그 업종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돼? 사회 멘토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런 지도자로 크라고 가르쳐 주시는 건데 자꾸 움츠러들어서 죄송해요.
그렇죠? 왜 움츠러들어요? 내가 내 자신을 알면요, 절대 움츠러들 수가 없어. 하나님 분명히 나 갖다 널 갖다 비유하기를 본향신 태양이라 분명히 했어요. 네 본체 에너지는 신인데, 엄청난 신인데 태양에 비할 바가 못한다. 저 은하계에 있는, 그죠? 태양이 수백 번, 뭐 수천 번, 수만 번까지 큰 태양도 네 영혼 에너지에는 비할 바가 못된다고 정확하게 천부경에 해놨어요. 그래서 본향신 태양이라. 근데 그런 위대한 신들이 지금 위대한 일을 갖다 좀 해야 되는데 전부 다 자꾸 움츠러들어 있어. 움츠러들면 절대 안 돼. 모든 자연을 갖다 힘을 갖다 운용할 수 있는 그 힘을 다 가지고 왔기 때문에 네가 말하는 게 법이고 전부 다 말하는 데 전부 다 이루어지게끔 돼 있다. 그러려 그러면 네가 내 욕심으로 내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그런 홍인간 지도자로 성장을 하면요, 정확하게 다 이루어지게 돼 있어. 그런 힘을 다 가지고 있는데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으면서도 내 실력이 부족해 이걸 갖다 쓰지를 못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내가 마사지 가게 하면 전부 다 이루어지지 안 이루어져요? 내가 내 욕심으로 내가 돈 벌어서 먹고 살라고 장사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 내가 바르게 대하고 이 사람들 갖다 전부 다 바르게 성장시키는 그 내가 마인드를 가지고 딱 접근하면요, 내가 말하는 대로 내가 처방하는 대로 전부 다 다 좋아져요. 그러면 내가 몸을 갖다 새가빠이 안 만들어도 이 사람 몸 도와줘서 와. 근데 이 사람은 난 이 사람 상대를 위해서 살고 있네. 그럼 자연이 쓸 수 있는 힘을 내가 다 쓸 수 있는 거죠.
감사합니다, 멘토님.
그죠? 그거 얼마나 재밌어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데 뭐 하는 거 겁을 내.
그러니까 겁나면 여쭤보면 되는데 멘토님을 잘 활용 못했어요.
그죠? 그죠? 멘토가 힘을 주고 제자는 그 힘을 받아서 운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힘이 다 뻗치거든. 그대로 하면 그대로 다 이루어지게끔 다 돼 있어요. 근데 뭐 가게 하나 하는 걸 겁내면 어떻게 돼? 아, 내가 이 가게를 통해서 방편으로 많은 사람들 이끌어주고 내가 여기서 뭐 어떤 교육 작품만 만들어가지고 이 마사지 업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 갖다 어떻게 좀 더 대표들이잖아. 사회 대표들이고 이 사람한테 내가 어떻게 사회 멘토가 돼가지고 이 사람들이 전부 다 국제사회에 나와가지고 전부 다 활동할 수 있도록 내가 어떻게 지침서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 지침서 만들어주라고 내가 지금 활동하는 거지. 내가 한 사람 다 해서 마사지하고 먹고 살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 욕심으로 지금 가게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널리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노력하니까요. 나는 어떻게 돼? 진짜 이제 홍인간 지도자가 돼가지고 사회에 필요한 일을 하고 있는 거지.
감사합니다. 내 자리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오늘 찾았어요.
그렇죠?
너무 감사해요.
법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움츠러들면 절대 안 돼. 근데 사람들이 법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너무 조심해. 너무 움츠러들어. 그죠? 그건 정확히 내 자신이 무엇인지 모른다는 얘기거든요. 내 자신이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면은 그렇게 절대 움츠러들어. 내 자신이 스스로 어떻게 돼? 홍인간 지도자되고 미래의 부처들이고 최고의 정도래요. 메시아들인데 어떻게 움츠러들어 살고 있어요? 하나님 그렇게 움츠러들라고 지금 하는 게 아니고 네가 당당하게 네 인생을 멋지게 살다 오라고 지금 한 거라. 네 인생을 살다 오라 했는데 왜 자꾸 움츠러드냐고. 법을 들으면 들어서 자꾸 움츠러들 사람들이. 처음에는 막 법을 듣고 막 활기를 띠고 막 어깨 쫙 펴지고 막 내가 냈는데 갑자기 들으면 들어서 더 겸손해지네. 어깨가 싹 수그러들면서 뭐 힘들어 뭐. 그죠? 어깨 쫙 펴고 내가 누군지 정확하게 알았으니까 당당하게 사회활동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진짜 정도령이고 메시아들이지.
감사합니다.
오케이? 내 육신을만 보면 안 돼요. 사람들은 내 인간의 육신을 보고 자꾸 내가 170 그 미터 안에 있으니까 이걸 자꾸 내 자신이라고 뭔가 착각을 하는데 이건 내 영혼이 살아가는데 그 수단 도구고 내 안에 영혼신이 있다는 거죠. 그죠? 영혼신들은요, 저 은하계 하나 갖다 뚝딱 운영할 수 있는 그 에너지가 있어요. 어마어마한 에너지라. 근데 이 안에 쏙 들어가가지고 주먹대기만 딱 갇혀있다 보니까 이 비물질 에너지가 갖다 어마어마한 힘을 갖추고 있는 걸 모르는 거죠, 사람들이. 그냥 인간의 힘만 생각하는 거라. 근데 육신을 딱 벗고 내가 신들로서 내가 저 은하계를 운영할 때는요, 이 비물질 에너지의 힘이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저 은하계를 갖다 전부 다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 그 힘이 있어요, 스스로. 주먹대기 만한 놈인데. 은하계는 얼마나 커요? 우리 태양이 저렇게 수천 수만 개가 들어갈 수 있는 게 바로 은하계라. 저런 게 수조 개 있는 게 바로 은하계인데 저거를 갖다 운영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요 조목땡한 30%짜리 원소 에너지, 신이라는 이 원소 에너지가 그 물질 세계를 전부 다 운영할 수 있는 거예요. 왜? 대우주에서 우리가 전부 다 우주를 운영한 것처럼. 그리고 어마어마한 에너지 아니에요? 그래서 하늘이 우리한테 홍인간한테 줄 힘은요, 전부 다 줬어요. 쓰고 안 쓰고 네 실력에 결정하는 거라. 그래서 멘토는 뭘 가르치냐면 하늘의 자연의 법칙 이래 이래 하니까 네 실력 갖춰가지고 하늘의 힘을 전부 다 써라. 신도 운영하고 신들도 다 운영하고 전부 다 이루어지게끔 다 돼 있다.